플레이오프 이 차전 김수지 스페셜 해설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김수지 선수 하면 도쿄올림픽 사 강 그리고 현 최고의 미들 블로커 선수. 식상한 질문이긴 한데요. 그때가 떨려요? 지금이 떨려요?
지금이 떨려요.
화상의 대왕 토끼가 지금 와 있잖아요.
<laughs>
토끼 토끼.
<laughs>
<laughs> 너무 기대가 돼요. 캣벨의 스파이크 성공!
어.
황연주의 공격이 득점!
아.
랠리 길어집니다. 박정아 대각선!
어.
박정아의 스파이크가 아하!
어, 오늘 대각이 너무 좋은데.
네. <laughs> 네.
<laughs> 이게 블로킹으로도 잡기 어려운 코스고 수비도 굉장히 대각으로 깊은 코스여서 굉장히 타점 높게 잘 때려줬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김연경 잘 받고 속공 길게!
아, <laughs> 저, 저걸 누가 잡나요?
네. 정말 아무도 못 막는 곳.
김수지 선수, 저 상황에서는 본인이 알죠?
알죠.
<laughs>
<laughs> 그냥 저는 최대한 뻔뻔한 척. 그리고 심판들의 눈을 최대한 안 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네. 아, 이거 큰 노하우예요.
<laughs>
어, 좋은 팁입니다.
네. 네. 초중고 후배 같이 뛰었던, 그러니까 배유나가 일 학년 때 삼 학년이었던 어, 수지 선배 아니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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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배유나 선수 같은 경우에 칭찬 많이 해달라고도 얘기했었고.
아, 그래요?
네.
<laughs>
<laughs> 그렇게 미리 얘기한 게 무색할 정도로 워낙에 좋은 플레이를 하고 있어서 일부러 칭찬하려고 하지는 않아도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아, 아까 경기 전에 김수지 선수에게 김연경 선수가 전화가 왔더라고요.
네. 네네.
네.
어떤 말을 전했나요?
욕먹을 준비됐냐?
아.
<laughs>
<laughs> 네. 아. 친구 김연경 흥국생명대 초중고 후배 도로공사의 배유나 팀의 대결. 어떻게 예상하실까요? <laughs>
챔프전다운 재미있는 경기가 많이 펼쳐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우, 센스 있는 대답을 하네요.
아, 우문현답이었어요.
<laughs>
일 차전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해설위원으로 변신한 김수지 선수의 모습 챔프전에서도 계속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정철 위원과의 호흡도 참 기대가 되는데 어떤가요? <laughs>
챔프 이 차전 때 저하고 같이 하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어, 나름대로 제가 생각을 했는데 재밌게 해야 되잖아요.
네.
일단 내용도 좀 중요하기 때문에 김수지 선수가 미들 브로커니까 미들 브로커에 대한 부분은 김수지 선수가 먼저 치고 들어가고 어, 나름대로의 해설도 분업 해설을 좀 한번 어떤가 이렇게 나름대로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어, 저도 두 분의 해설 케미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